자, 저녁 실시간 긴급 라이브 방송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삼성과의 인수합병 관련된 찌라시가 지금 돌고 있습니다. 조만간에 삼성과의 신규 산업이 나올 거고 신규 산업 시설에 대해서 건설이 공시로 발표될 것으로 예측됩니다. 그야말로 지금 저녁에 긴급 공시가 터져버렸다는 거죠. 시간의 거래에서도 지금 이런 것들이 반영돼서 주가가 지금 폭등할 준비를 마쳤습니다. 게다가 FTSE 3800조 정도의 투자 자금이 지금 유입이 예정되고 있죠. 11월에서 12월쯤부터 10조 정도의 자금이 이번 주부터 유입이 시작될 겁니다. 게다가 이런 소식들을 눈치챈 외국인들이 장 막판에 400억 정도를 매수를 했다는 움직임을 제가 확인했습니다. 한 방에 400억 정도를 쓸어 담으면서 최근 일주일 동안 1280억 정도의 물량을 쓸어 담았습니다. 그야말로 이제 외국인들과 외국계 기관들이 삼성 인수합병이라든지 FTSE 투자 자금이 확정되니까 그야말로 쓸어 담고 있다는 거죠. 자, 게다가 2조 7천억 정도의 공매도 세력들이 공매도를 청산하고 공매도 백기투항을 했습니다. 그야말로 우리 주주분들께서 승리하신 거죠. 그동안 주가가 조정받느라고 조금 고민이 많으신 분들 있을 건데 이제 그런 조정이 거의 끝났다. 공매도들도 백기투항했으니까 주가 조정 없이 이제 큰 폭으로 한번 상승 나올 겁니다. 게다가 원희룡 장관 같은 경우 우크라이나에 지금 파견이 됐죠. 우크라이나 대통령의 요청으로 100조 규모의 우크라이나 재건 산업이 나올 것으로 예측되고 사우디 네옴시티와의 1200조 정도의 추가적인 계약의 수주까지 지금 앞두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9월 28일 날 주가의 분수령이 한번 나올 거고 수많은 호재들이 한번 반영이 될 겁니다. 1차 투자금이 들어오고 2차 투자금이 들어오고 신규 산업이 발표되는 구조로 주가 2배에서 3배 정도의 현 시점보다 폭등이 나올 것으로 예측되니까 우리 주주 여러분들 절대로 단 한 주도 파시면 안 됩니다. 당장 삼성 관련된 호재부터 내일 반영되면 주가 폭등이 나올 것으로 예측됩니다. 자, 총평을 드리면 그야말로 주가 조정은 이제 끝났고 지금부터 삼성 관련된 호재가 반영되면서 내일부터 주가 계속된 폭등이 나올 거예요. 절대로 단 한 주도 팔지 말고 9월 중순까지 추석 이후까지 계속 주가가 오를 거니까 삼성과의 신규 산업 발표되는 거 지켜보시고 여러분들 단 한 주도 파시면 안 됩니다. 그야말로 주가 상승은 이제 시작이고 그동안 주가 조정받느라고 우리 주주분들 고생 받았던 거 이제 다 보상 받으실 거예요. 정말로 2배, 3배 9월에 가장 큰 상승이 나올 거니까 단 한 주도 팔지 말고 끝까지 들고 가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만약에 주가 상승이 안 나올 경우 여러분들 제 채널에 오셔서 댓글로 저를 욕하셔도 됩니다. 아시겠죠? 그만큼 이런 호재들이 많다는 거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기 위해서 긴급하게 방송 켰고 다 함께 500만원 될 때까지, 한 주당 500만원 될 때까지 끝까지 들고 가시고 함께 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잠깐 주말 동안 있었던 이야기를 들려드리자면 이번 주말 같은 경우 이제 조카가 결혼을 하겠다고 결혼할 남자 될 사람을 데리고 와서 가족들과 함께 이제 식사를 했습니다.
어리게만 봤던 조카가 이제 벌써 성인이 돼서 결혼을 한다라고 생각하니까 여러가지 감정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삼촌 같은 경우 좀 뿌듯해 하시면서도 마냥 좀 섭섭해 하셨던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애지중지하게 키운 딸이 이제 결혼을 한다 하니까 이제 좀 남이 되는 것 같고 싱숭생숭하고 좀 그렇게 좀 기뻐하시면서도 한편으로 조금 슬퍼하셨다. 뭐 그래도 남자 될 분도 잘생기시고 능력도 좋고 우리 조카랑 참 잘 어울리는 그런 한 쌍이었다. 그래서 삼촌에게 너무 슬퍼하지 마라. 이제 경사스러운 날이고 우리 조카가 이렇게 결혼하는 게 이제 시작이다. 그러니까 축복해주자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저 또한 좀 싱숭생숭했어요. 아, 조카가 이렇게 벌써 커서 시집까지 가는구나. 세월이 참 빠르구나. 그러면서 나도 이제 나이를 좀 많이 먹었구나. 그렇게 생각됐습니다. 뭐 하여튼 우리 조카 이제 결혼해서 남자랑 알콩달콩 문제없이 잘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조카 결혼하는 거 좀 축하한다. 그리고 아무 탈 없이 쭉쭉 좀 잘 살아라. 백년해로 하면서 잘 살아라. 그런 마음 좀 담아서 구독이랑 여러분들 좋아요 한 번씩 남겨주세요. 그리고 가능하시다면 우리 조카를 위해서 댓글로 덕담 한 번씩 남겨주시면 정말 많이 감사하겠습니다. 수다타임은 여기까지 하고 또 본론으로 가보겠습니다. 이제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구독자 계좌 복구 프로젝트로 초보자분들도 수익 낼 수 있는 8월에 추천 종목 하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8월 추천 종목 이벤트인 만큼 제가 편안하게 여러분들 일주일 동안 묻어주시면 300% 정도 수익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을 제가 준비했습니다. 자, 그야말로 진짜 초보 운전 종목이라고 해서 초보자 분들도 투자하기 적합한 종목으로 제가 가져왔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께 나인테크라는 종목 추천드렸고 68% 5천만원 정도의 수익을 제가 여러분들께 추천 종목으로 안겨드렸죠. 자, 이뿐만 아니라 최근에는 초전도체 관련 종목인 신성 델타테크 역시 여러분들께 추천드렸고, 자, 이렇게 17% 8,500만원이라는 수익을 여러분들께 안겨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저는 남들처럼 말로만 하지 않고 여러분들께 수익으로 이렇게 실제 수익 인증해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말로만 떠드는 건 모두 다 할 수 있지만 이렇게 실제로 수익을 인증하는 것은 아무나 할 수 없다. 그래서 이렇게 제가 번거로운데도 여러분들께 실제로 수익 난 자료 이렇게 보여드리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마음이 급하면 주식으로 돈을 벌기가 어렵습니다. 자, 제가 알려드리는 종목 위주로 매매하시고 천천히 기다리시면 여러분들 돈 벌고 승자가 될 수 있습니다. 자, 지금처럼 혼란스러운 장세에서 주식 고수랑 하수가 갈리게 된다. 제가 여러분들께 수익 보여드린 만큼 실제로 여러분들 수익 날 수 있도록 추천 종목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요 추천 종목 받아보시기 전에 시청료라 생각하시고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가져온 9월의 추천 종목 그리고 인생 종목 같은 경우는 보유기간 한 달 정도 예상하고 있고 예상 수익률은 500% 정도 나올 것으로 예측됩니다. 자, 전기차 관련 종목인 테슬라 관련 종목이고 현재 포스코라든지 에코그룹에 흑연을 납품하고 있는 그런 종목이에요. 자, 그리고 과거에 대선 관련해서 엮여서 주가가 큰 폭으로 상승했던 그런 종목인데 이 종목 같은 경우 시가총액이 1,700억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한번 튀어오르면 제가 봤을 때 시가총액이 1조까지 상승할 것으로 예측되는 그야말로 대박 종목이라는 거죠. 시총이 가벼운 만큼 한 번 상승이 나오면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 더 큰 상승이 나올 수 있다. 보수적으로 잡아서 500% 정도 상승이 되는 건데 이 종목 여러분들 테슬라가 인수합병이 시작되는 그 순간 주가 2배, 3배, 장기적으로는 10배까지 튀어올 수 있는 그런 종목이라는 거죠. 그리고 이 종목 관련해서 기사까지 지금 마구마구 뜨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유럽의 전기차 판매량이 경유차를 앞지를 만큼 전기차 배터리의 판매량이 상당히 상승하고 있고 미국의 IRA 법안에 따라서 중국산 배터리가 전 세계적으로 퇴출되고 있는 그런 분위기입니다. 자, 이렇게 중국산 배터리가 퇴출된 자리에는 대한민국의 K 배터리가 모두 차지하면서 신규로 지금 막대한 계약이 터지고 있죠. 그리고 이 어마어마한 신규 계약에 대해서 출하라든지 수주를 맞추기 위해서 2차전지 중소기업과의 포스코라든지 에코와의 인수합병이 요 땡땡땡땡 종목과에 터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나왔다. 그러니까 우리는 반드시 9월에 인수합병이 터져서 폭등이 나온 요 땡땡땡땡 종목에 대해서 미리 관심을 가지셔야겠죠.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을 위해서 로봇과 2차전지 관련해서 현재 여의도가 주목하고 있는 요 땡땡땡땡 종목을 포함한 자료집을 공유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 선착순 딱 500분에 한해서 제가 공유해 드릴 예정이니까요. 영상 보시는 그 즉시 관심 있다면 참여해 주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참여 방법은 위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010-8354-4564 번호로 뭐 밤이나 주말이나 새벽이나 상관없습니다. 저희 회사 같은 경우 담당 직원이 24시간 상주를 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 자료집, 비공개 자료집을 받아보고 여의도가 주목하는 종목이 어떤 건지 나도 한번 확인해서 9월 달에는 조금 수익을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께서는 제 번호로 힘이라고 딱 한 통 적어주세요. 힘내자, 힘내라 이런 뜻 가득 담아서 힘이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제가 현재 여의도가 주목하고 있는 로봇 관련 종목과 2차전지 관련 종목을 딱 담아놓은 비공개 자료집을 선착순 500분에 한해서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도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선착순 이벤트인 만큼 관심 있으신 분들은 빨리 참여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